제가 엄청 크게 보이죠? 네, 이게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하는 해적 그거 하고 있는데요. 잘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저도 잘은 몰라갖고요. 네, 지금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하고 있죠? 어떻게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일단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키자루와 가프 센세, 키자루. 네, 제가 좀 좋아해요, 가프를 정말. 그리고 키자루도 좋아하긴 하고. 지금 여기 보이잖아요. 포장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냐면 일주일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게 그 뽑기기가 잘 그걸 안 바꾸더라고요. 근데 요즘 특별히 잘 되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한번 보실까요? 깍대기 먼저. 일단은 이게 딱 바로 거기 있었던 그 뽑기기계 현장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는 제파의 그 뭐라 해야 되지? 부하. 제가 얘네들은 잘 모르는데 부하입니다. 네, 요거는 화질 안 좋은 거 죄송합니다. 아오키지. 가프. 이거는 바솔로뮤 쿠마의 그 로봇 형태 같습니다. 저도 잘은 몰라요. 원피스에 대해선 그렇게 잘 알지 못해갖고 인물에 대해서 특히요. 키자루. 이건 뭐죠? 그거 해군 배 같죠? 네, 이렇게 뭐 있는데요. 키자루도 똑같습니다. 네, 여기 정품 같아요. 뭔가가 정품. 여기에 보시면 반프레소트? 반프레스토? 아, 어쨌든 어디서 많이 들어봤거든요, 진짜. 그래서 이걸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일단 깍대기는 이제 깠어요. 깍대기는 이렇게 깍대기 저희가 쓰레기통에 버릴 거고요. 네, 이렇게 포장 상태가 조금 안 좋아요. 왜냐면 제가 아까 한 번만 뜯어봤기 때문에 너무 궁금했어요. 아까 여기도 보셨듯이 포장 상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도 안에는 멀쩡할 겁니다. 크기가 한 요만한 해도 안에 요만할 거예요, 아마. 얘 크기처럼. 네, 이건 뜯기 쉬워요. 네, 여기 QR코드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본어로 돼 있어서 모르겠고요. 가프 뜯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가프대요, 가프. 네, 여기 정의라고 써있고요. 네, 페인팅이 좀 저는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좀 그게 아쉬운데요. 그래도 뭐 볼만은 하네요. 초점이 안 맞추지? 이거 초점 맞추는 게 있는 것 같던데?
네, 어쨌든 이렇게 머리 형태도 이렇게 가프에 쭉 페인팅 여기서 봤을 때랑 좀 그거랑 다른데 페인팅이 좀 아쉬워요, 진짜. 정품 맞나요? 정품이 좀 이럴 확률은 별로 없는데 페인트가 좀 아쉽습니다. 네, 뭐 여기다 네 하는 것 같죠? 아, 진짜 페인트가 아쉽습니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 좀 아쉽네요, 진짜. 아쉬워요. 끼고 있겠습니다. 뿅!